나는 올해 65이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오래라 혼자 살아왔다. 그런데 작년 봄 딸 혜진이 전화를 했다. 맞벌이라 아이를 봐줄 사람이 없다고 당분간 같이 살면 안 되겠냐고 물었다. 나는 흔쾌히 알겠다고 했다. 손주를 키우는 건 기쁨일 줄 알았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다. 아침 일찍 일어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빨래를 돌리고 장을 보고 집안 청소까지 한다. 딸 부부는 출근하고 밤늦게 돌아온다. 처음에는 감사하다며 용돈을 조금씩 쥐어주더니 요즘은 생활비가 빠듯하다며 한 달에 10만 원도 채 안 준다. 그래도 아이 생각에 말은 못한다. 오늘도 새벽같이 일어나 밥을 짓고 국을 끓였다. 아이가 일어나자 옷을 갈아입히고 유치원에 데려다 줬다. 돌아오는 길에 손가락 관절이 욱신거렸다. 병원에 가야겠다고 생각했지만 내가 집을 비우면 누가 아이를 챙기랴. 그렇게 또 하루를 참았다. 나는 이 집에서 어머니가 아니라 가사도우미가 된 것 같았다. 하지만 딸에게는 차마 이 말을 꺼낼 수가 없었다. 저녁 무렵 딸이 퇴근해 들어왔다. 아이는 벌써 잠이 들었고 나는 부엌에서 마지막 설거지를 하고 있었다. 딸은 가볍게 고맙다고 말하며 소파에 쓰러져 휴대폰을 만졌다. 나는 마음속으로 물었다. 고맙다는 말만으로 내가 하루 종일 쏟은 힘을 대신할 수 있을까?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이번 달 병원에 꼭 가야 할 것 같다고. 관절이 점점 아프다고. 딸은 피곤한 얼굴로 대답했다. 엄마, 요즘 돈이 너무 빠듯해. 이번 달은 병원비 좀 아껴주면 안 돼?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는 아프다고 말할 권리조차 없는 사람 같았다. 나는 웃으며 알겠다고 했지만 설거지통에 쌓인 그릇이 눈앞에서 흔들렸다. 물속에 잠긴 내 손이 내 것이 아닌 것 같았다. 나는 이 집에서 손님도 아니고 주인도 아니었다. 그저 공짜 일꾼일 뿐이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여느 때처럼 손주의 유치원 가방을 챙겼다. 도시락통을 넣고 물병도 닦아 준비했다. 아이는 신나게 뛰어다녔지만 내 허리는 무겁게 굽어져 있었다. 아이 손을 잡고 집 앞을 나서는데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이 나를 보며 말했다. 어머니, 딸네 집에서 사시느라 고생이 많으시죠. 요즘은 돌봄 교실도 잘 돼 있다던데 왜 다 맡으세요? 순간 아무 대답도 나오지 않았다. 남들이 보기에도 내가 고생하는 게 눈에 보인다는 사실이 부끄럽고 서글펐다. 나는 웃으며 손주 보는 재미로 사는 거죠라고 대답했지만 내 웃음은 공허하게 메아리쳤다. 집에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무겁게 느껴졌다. 나는 점점 내 삶의 주인이 아닌 것 같았다. 며칠이 지나자 내 몸은 점점 말을 듣지 않았다. 아침마다 손가락 관절이 굳어 젓가락을 잡기가 힘들었다. 그런데도 해야 할 일은 쌓여 있었다. 아이를 챙기고 빨래를 널고 반찬을 만들고 청소기를 돌리고 하루가 끝나면 손목과 어깨가 얼얼했다. 그날 저녁 딸과 사위가 동시에 들어왔다. 사위는 양복 넥타이를 풀며 TV를 켰고 딸은 곧장 주방으로 와. 엄마, 반찬 좀 더 만들어줄 수 있어? 이번 주 바빠서 못하겠어 라고 말했다. 나는 도마 앞에서 멈췄다. 손이 덜덜 떨렸다. 혜진아, 엄마도 좀 쉬어야 하지 않겠니? 라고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러나 딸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다. 엄마가 안 해주시면 저희가 어떡해요. 아이도 있고 일도 많은데. 그 말은 내 가슴을 깊이 찔렀다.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냉장고 문을 닫았다. 눈물이 핑 돌았다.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웠지만 쉽게 잠들 수 없었다. 천장은 나를 누르듯 내려앉았고 가슴은 답답하게 조여왔다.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내가 왜 여기 와서 이러고 있나. 손주는 사랑스럽지만 딸과 사위는 나를 존중하지 않았다. 감사의 말보다 요구가 많았다. 용돈은 줄어들고 일은 늘어만 갔다. 나는 가사도우미도 아니고 육아도우미도 아니었다. 나는 그들의 엄마였고 할머니였다. 그런데 왜 이렇게 작아져야 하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남편이 살아 있었다면 지금의 내 모습을 뭐라고 했을까? 어쩌면 이젠 내 인생도 살아라라고 했을 것이다. 그 말을 들은 듯 내 안에서 무언가가 흔들렸다. 나는 내일 꼭 내 목소리를 내야겠다고 다짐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식탁에 앉아 딸과 사위가 나오기를 기다렸다. 오늘은 더 이상 말을 삼키고 싶지 않았다. 딸이 부엌으로 나오자 나는 조용히 말했다. 혜진아, 우리 얘기 좀 하자. 딸은 피곤한 얼굴로 커피를 마시며 앉았다. 나는 차분하게 말했다. 엄마도 이제 나이가 있어서 힘든 일을 계속할 수가 없어. 병원도 가야 하고 내 생활도 있어야 해. 그런데 지금은 하루 종일 집안일과 아이 돌봄만 하고 용돈은 10만 원도 안 되니 솔직히 지치고 서운하다. 순간 딸의 표정이 굳었다. 사위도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잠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딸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 저도 몰랐어요. 엄마가 이렇게 힘드신 줄 미안해요. 그 말에 눈물이 터져 나올 뻔했지만 꾹 참았다. 이제라도 내 마음을 알게 되었다는 게 다행이었다. 대화는 쉽게 풀리지 않았다. 딸은 생활비가 빠듯하다고 토로했고 사위는 회사에서의 압박 때문에 신경을 쓰지 못했다고 변명했다. 나는 이해는 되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존중과 배려는 필요하다고 말했다. 엄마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같이 사는 가족으로 대해야 해. 내가 공짜로 일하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 제안을 했다. 첫째, 집안일을 분담하자. 둘째, 손주 돌봄은 어린이집 돌봄 서비스도 활용하자. 셋째, 용돈은 현실적으로 맞춰서 주자. 딸은 당황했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사위는 어린이집 연장 돌봄을 신청해 보겠다고 했다. 조금씩 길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날 저녁, 딸은 내 방에 찾아와 앉았다. 엄마, 미안해요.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엄마도 엄마의 시간이 필요한데. 나는 딸의 손을 잡았다. 이제라도 알았다면 됐다. 앞으로는 같이 방법을 찾자. 우리는 함께 실천 방법을 정했다. 첫째, 매주 토요일은 나의 휴식일로 정하기. 둘째, 용돈은 형편에 맞추되 최소한 병원비와 교통비는 따로 지원하기. 셋째, 아이 돌봄은 어린이집과 함께 나누기. 세 가지 약속을 적으며 우리는 서로 눈을 맞췄다. 마음속에 쌓인 돌덩이가 조금은 내려앉는 느낌이었다. 며칠 후 작은 변화가 시작되었다. 딸은 퇴근 후 설거지를 맡았고 사위는 쓰레기를 챙겨버렸다. 손주는 저녁마다 어린이집에서 즐겁게 돌아왔다. 나는 오후에 짬을 내어 동네 공원을 걸을 수 있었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숨을 고르자 그제야 내 심장이 내 것이 되는 것 같았다. 변화는 크지 않았지만 분명했다. 나는 단순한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라 가족의 일원으로 다시 자리 잡아가고 있었다. 존중은 작은 행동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오늘 아침 나는 다시 부엌에 섰다. 그러나 예전과는 달랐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였다. 딸은 상추를 씻고 사위는 김치를 꺼냈다. 나는 국물 간만 맞추면 됐다. 부담이 줄자 음식이 더 맛있어졌다. 나는 마음속으로 세 가지를 다짐했다. 첫째, 내 몸을 지킨다. 둘째, 내 목소리를 낸다. 셋째, 내 삶도 살아간다. 손주를 사랑하는 것과 내 삶을 지키는 것은 다르지 않다는 사실을 이제 알았다. 창문 너머 햇살이 따뜻하게 들어왔다. 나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이제야 가족 같다. 그 말은 내 가슴 깊이 울렸다. 나는 웃으며 국을 한 숟가락 떠보았다. 국물 맛이 오래간만에 내 마음처럼 깊고 편안했다.